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작가입니다. 하하하하하하. 네. 이번에 신간이 출시되었습니다. 제목은 반장선거, 전교회장선거, 연설문 잘 쓰는 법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제목이 되었고요. 도서는 총 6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는 당선을 응원합니다로 선거 출마에 대한 동기부여를 담았습니다. 2부는 선거 준비로 출마에 앞서서 필요한 것들, 공약, 마음가짐 이런 것들을 담았습니다. 3부는 연설문 잘 쓰는 법으로 제 연설문 집필 노하우를 담았습니다. 4부는 연설 잘하는 법으로 실전 스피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5부는 선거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며 마지막 6부는 자주 묻는 질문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여러 고민 끝에 이북으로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구매하시고 왜 책이 배달이 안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번에 출간된 책이 뭐 이런 이제 종이책 같은 게 아니라 인터넷으로 볼 수 있는 이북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총 페이지 수는 347페이지입니다. 향후 이 내용을 바탕으로 제 유튜브에 업로드해 나갈 예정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책에 있는 내용과 또 유튜브에 있는 내용을 자신이 인용해서 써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이제 해주시는데요. 됩니다. 네, 구독자분들이라면 제 유튜브에 있는 영상에 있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또 도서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또 책에 있는 내용을 또 활용해서 언제든지 쓰세요. 네. 다만 이제 상업적으로 활용하거나 학원 등에서 제가 쓴 연설문을 막 배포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저작권이 있거든요. 만약 인용을 했는데 어떤 학생이 야, 그거 유튜브에 있는 거잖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친구가 있다면 괜찮아, 이 글의 저자가 써도 된다고 허락했어 라고 하면서 이 영상을 그냥 보여주세요. 네. 향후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그 도서 내용을 바탕으로 많은 부분을 이야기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제 제가 희망하는 게 있다면 네이버에 반장선거, 전교회장선거, 연설문 잘 쓰는 법 이렇게 치면은 제 저서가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이제 구매 혜택, 또 상세 보기 옆에 있는 하트표 있죠. 하트표. 네. 거기에 하트를 좀 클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서를 보신 분들은 네티즌 리뷰에 응원 메시지나 이런 것들도 네티즌 리뷰에 글을 좀 남겨주시면 넘넘넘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승승장구와 당선을 응원합니다. 향후 제 유튜브 채널과 함께 해나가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